안녕하세요 언니들. 저 여행 갑니다. 남편이 올해 입사 십 년째로 십 년 근속 휴가를 받았거든요.
일단 짐을 좀 챙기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짐 챙긴 거 보면서 얘기를 들어야 돼, 언니들.
사실 몇 년 전부터 십 년 근속 휴가를 다녀오는 친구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때 어디 갈지를 계속 고민을 했었어요. 일단 가까운 데를 가기에는 십 년에 한 번 쓸 수 있는 장기 휴가가 너무 아깝다고 생각돼서 장거리로 떠나고 싶었거든요. 근데 해외로 이 주 이상 여행을 간다면 경비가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제가 일단 짜투리 돈을 적금을 넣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몇 년이 흘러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고 환율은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투리 돈으로 모은 돈은 겨우 이백만 원. <laughs> 이걸로 어디 가냐. 그래도 올해 구월부터 일 년 안에 휴가를 써야 했기 때문에 일단 나라를 정해야 했어요. 사실 요새 뭐 어디 놀러 다닐 상황이나 기분도 좀 아니어서 그냥 가지 말까 아니면 내년에 갈까 생각도 했지만 요 몇 년 해마다 집에 큰 일들이 좀 터지면서 내년을 함부로 <laughs> 장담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래도 여행을 너무 미리 잡아놓는 스타일도 아니고 올해 춥기 전에 가자고 정하다 보니까 바로 구월에 가게 됐습니다. 근데 신경 쓰이는 것들이 많아서 정말 여행 한번 마음 편하게 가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닐 때가 있거든요. 근데 또 이걸 안 간다고 뭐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이것저것 신경 쓰면 아무데도 못 간다는 그런 생각도 들었기도 해서 가기로 결정을 했는데, 사실 경비든 지금 상황이든 마음이 무거워도 내가 굳이 무리해서 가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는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할 수 있을 때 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강해진 게 제일 컸어요. 돈도 벌 때 써봐야 되고 조금이라도 젊을 때 체력 좋을 때 돌아다녀야 되고 <laughs> 휴가도 주어졌을 때 가야지. 인생은 언제까지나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거, 최근 몇 년 이게 너무 체감이 된 상황이라 십 년 만에 장기 휴가를 그냥 보내고 싶지 않았고 인생의 큰 추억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아니, 겨우 이 주 여행 가지고 이렇게 무거워지지 말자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가장 끌리는 나라로 가자. 경비는 뭐 쓰기 나름이겠지만 서너 식구가 이 주 넘게 해외 가면 어딜 가도 어차피 많이 깨지니까 <laughs> 적금을 하나 깨서 가자 해서 후보군을 정했어요. 후보는 일 번 유럽, 이 번 하와이, 삼 번 뉴질랜드, 사 번 미국 서부였습니다. 나 혼자 계획이었어요. 사실 이집트랑 터키가 너무 가고 싶었는데 딱히 취향 없는 남편과 아이랑 갈 걸 생각해서 고른 장거리 여행지였고요. 여행 경비는 네 곳 다 저세상 물가여서 각오를 단디 했습니다. 그렇게 어제는 유럽이었다가 오늘은 미국이었다가 계속 고민을 하다가 수많은 아이와 한 여행기를 읽어보고 유럽으로 정했습니다. 근데 또 유럽 어디 갈지를 정해야 되잖아. 결정장애가 있어서 정하는 게 힘듭니다. 유럽도 매해 가고 싶은 나라가 달랐어가지고, 맞아요. 아무데도 안 가봤기 때문에 다 가고 싶었어요. 그래도 그 중에서 지금 아직은 어린아이와 가장 가고 싶은 곳, 몇 년 새에 많은 일들을 거친 우리 부부가 힐링할 수 있는 곳, 그래도 한 번쯤은 꼭 가볼 만한 곳, 그래서 꿈의 스위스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얼른 비행기표부터 예매를 해버렸어요. 근데 미쳤다. 그때가 사월쯤이었고 환율이 천칠백 원대로 최고를 찍었을 때였습니다. 와, 환율 그래프 무슨 마테오른인 줄. 이미 마음을 힘들게 먹고 나라를 정했는데 환율을 너무 늦게 확인했다. 아, 기간을 또 최대로 잡아서 이 주가 넘는 십칠 일간의 여정인데 내가 그때 환율 생각을 못하고, 아니 항공권이야 그렇다 쳐도 스위스 물가 감당 가능한가? 어? 환율 보고 날짜를 줄였어야 하나? 호텔값 어떡하지? 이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스위스 여행기도 많이 봤을 때가 이십 대였어서 다 까먹고 여행지에 대한 개념도 없는 상태고, 그리고 환율도 이 정도일 거라고 <laughs> 생각을 못한 상태여서 아, 시작부터 멘붕이었습니다. 그렇게 미친 가격에 스위스 숙소 예약을 하게 되는데, 사실 그쯤 스위스에 대해 조금씩 알아보다가 뭔가 실수했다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구월은 보통은 비수기에 들어가는 달이어서 저는 스위스도 구월 되면 비수기에 싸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스위스는 칠, 팔월이 극성수기인데 구월도 성수기래. 아, <laughs> 너무 비싸요. Oh my god. 사실 처음에 대충 알아보다가 샬레라는 곳이 있는데 이 전통 오두막 민박 같은 곳이고 십만 원대에도 묵을 수 있다는 글을 보고 그래 이거구나, 이런 데서 자면 되지 하면서 남편한테도 자신감을 보였단 말이지. 근데 항공권을 끊고 나서야 그걸 알았어요. 이 가성비 좋은 그런 샬레는 이미 일 년 전부터 예약이 끝나는 경우가 많고요. 항공권보다 먼저 예약을 한다고. 심지어 예약도 직접 이 샬레 주인 할머니나 할아버지 이메일을 알아내서 메일을 보내서 예약하는 시스템인 거야. 샬레 예약은 어마어마한 전쟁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이 그린델발트라는 곳인데 그곳에 끝장 꿈 같은 view를 선사하며 막 저렴한 가격에 그런 인기 많은 샬레를 한국인이 그냥 둘 리가 없지. 이 오 개월밖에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오 개월도 진짜 늦은 거라니까. 열 군데 넘는 곳에 희망을 걸며 메일을 보내봤어요. 그리고 기다린 답장에서는 모두 예약 불가의 답장이 왔습니다. 아, 어떡하냐. 이 삼 개월 전에 오픈하는 샬레도 있지만 이런 식이면 예약 성공하란 보장이 없어. 그래서 호텔을 알아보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다. 애랑 잘만한 곳들은 사십만 원, 오십만 원부터 시작하는 것 같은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십칠 일을 그 돈 주고 자면, 아니 숙박비만 얼마나.
아,
스위스 괜히 가자고 했나? 가지도 않았는데 비행기 끊고 숙박하면 천이 넘는다고? 아, 근데 스위스 패스 교통권 십오 일권 하면 둘이 또 백 몇십만 원이야. 아니 기차비가 동남아 항공권 값이 <laughs> 나오는데 거기 밥값은 얼마나 들려나 했더니 물가도 진짜 댕 비싸요.
이백만 원? 와,
가족 외식하면 이십만 원은 그냥 나온답니다. 좀 잘 먹으면 삼십도 그냥 나온대.
아, 너무 비싸.
가족이 십만 원대 먹고 싶으면 햄버거 정도 먹을 수 있나 봐.
진짜 비싸다.
그래서 많이들 해먹는데.
나 괜히 가자고 했나봐. 무슨 돈이 그렇게 많다고. 내가 미쳤지. 어? 아니 샬레 못 구하면 어떡할 건데. 내가 스위스를 너무 물러봤네. 아, 시작하자마자 천만 원. 막상 예약을 시작하니 가난한 여행자는 울고 싶어졌습니다. 진짜로. <laughs> 남편한테 샬레라는 게 있다고 큰 소리 쳐놨는데 포기할 수 없어서 어느 블로거가 다 거부당하고 마지막 한 군데에서 연락이 왔다는 샬레가 있어서 그곳에 한번 연락을 보내봤는데 엄마 연락이 왔어요. 너무 기쁜 마음에 빨리 번역기 돌려서 답장을 보냈습니다. 근데 답장을 보내고 보니 가격이 내가 환율을 잘못 계산했었나 봐. 가격이 그렇게 좋은 샬레가 아니었어. 근데 샬레 예약에 며칠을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이렇게 간단히 말했지만 진짜 한 일주일 동안 샬레 찾느라 이미 진을 다 뺀 상태였고 호텔 사십만 원 주고 가서 밥도 못 해먹고 파스타 한 접시 오만 원씩 주고 사 먹는 것보다는 거기서 해먹는 게 낫다고 마음의 위안을 삼으면서 그냥 그곳으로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말했다시피 스위스는 외식 물가가 너무 비싸서 보통 장을 봐서 숙소에서 해먹는 여행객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아니 스위스 여행 브이로그를 보는데 죄다 마트에서 <laughs> 장 보고 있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음식을 쟁이고 있는 거죠. 마트 물가라고 막 싸지도 않아요. 아니 외식해서 맛이나 일품이면 모르겠는데 딱히 특색도 없는 데다가 가격에 비해 맛도 막 그냥저냥한 음식이 대부분이어서 기분까지 나쁘다는 거야. <laughs> 스위스까지 가서도 내가 또 살림하게 생겼지만 뭐 이게 뭐 진정한 스위스 살이 아니겠냐며 합리화를 <laughs> 해보면서도 아, 이렇게까지 해서 가야 될까 하는 생각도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십칠 일간의 숙소를 정하려면 스위스의 여행지나 지리에 대한 공부가 필요했고 공부하다 보니 스위스의 매력에 퐁당 빠져버려서 그래 이렇게라도 가볼 가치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총 네 군데의 숙소를 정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숙소를 알아볼 때마다 멘붕이었어요. 그린델발트는 그래도 양반이었어. 너무 다 비싼 거야. 점점 더 비싼 거야. 좀 싼 데는 검색도 잘 안 되고 너무 먼 데 있고 아, 진짜 또 괜히 가자고 했나 싶어서 카페 같은 데 막 검색해보니까 다들 예약부터 손 떨린다고 이거 맞아요? 막 하는 글이 엄청 <laughs> 많더라고요. 나만 그런 거 아니구나 하면서 라면 값이라도 아끼자. 라면 더 넣어. 어쨌든 숙박비 한도를 정해서 그 안에서 해결하기로 하고 모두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묵게 되었습니다. 가격 압박에 역에서 많이 걸어야 되는 곳을 잡아야 했지만 역 갈 때마다 멀다고 욕 나오고 힘들고 후회할지도 모르지만 또 에어비앤비가 체크인 같은 게 막 번거로울 때가 많아서 꺼려지지만 가격과 식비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미친 물가와 날뛰는 환율을 방어하려면 어쩔 수 없었습니다. 숙박비는 커트라인 안으로 겨우 예약을 끝냈고 저는 지쳐버렸습니다. 그렇게 어딜 예약했는지도 가물가물할 지경으로 몇 달이 지났고 여행이 코앞에 닥쳐오자 스케줄을 짜기 시작했어요.
스위스는 산악지형이 많고 교통수단도 다양해서 패스권도 다양하고 날씨의 변수가 중요해가지고 다른 나라보다 미리 공부가 좀 많이 필요한 나라더라고요. 아무튼 몇 달간의 준비 끝에 짐을 싸려는데, 아니 나 진짜 구월이면 그래도 스위스 아직 반팔 입는 날씨라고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아니 근데 무슨 팔월에 더 경량 패딩을 챙기라는 거예요. 우리는 설산은 안 갈 거라서 패딩은 패스해야지 했는데 그냥 아침 저녁으로도 춥고 산이 웬만하면 다 엄청 높아서 설산 안 가도 춥대. <laughs> 아니 반팔부터 패딩까지 다 챙기게 생긴 거야. 스위스 하면 푸르푸르 햇빛 쨍쨍 뭐 이런 것만 떠올라서 잘 몰랐는데 대체로 흐린 날이 많고 비도 많은 나라래요. 그리고 저는 해외여행 갈 때 한식을 싸간 적도 없고 가서 한식 안 먹거든요. 한국 가면 지겹게 먹을 텐데. 어? 근데 이번에는 다 해먹어야 되니까 사 먹으면 돈 쓰는 것 때문에 가슴 아파야 할 외식 물가니까 음식 처음으로 다 싸가다 보니까 짐이 너무 많은 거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거기도 뭐 파는 건 있으니까 웬만하면 사 먹을까 했는데, 아 그냥 가져갈 수 있으면 무조건 <laughs> 가져가자 일단. 일단 뭐 미식의 나라 이런 거 아니니까 든든하게 든든하게 집에서 챙겨 먹고 하이킹 많이 하고 많이 보고 많이 노는 게 핵심이다. 그래서 일단 적당히 가져가려고 하는데 어, 그래도 십칠 일 정도나 되니까 싸도 싸도 왠지 모자란 기분이 듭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장 <laughs> 장거리 여행을 가는 것 같아요. 열세 시간의 비행도 굉장히 좀 <laughs> 많이 걱정되기도 하고 그런데 한국에서 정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몇 년 동안 최근까지도.
이거에는 뭐가 똑똑하게 얘가 이렇게
그래서 이곳을 떠나서 모든 걸 뒤로 하고 멀리 멀리 떠나서 스위스에서 아주 푹 빠져서 며칠 지내다가 오겠습니다. 언니들 저 없는 동안 한국 잘 지켜야 돼요. 아 근데 아직도 짐 쌀 게 많이 남았어요. 나머지 짐 빨리 싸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있는 알루미늄 호일 테이프가 있었어. 호일 테이프를 종이에 감아서 넣으니까 anti skimming 되는 거야. 진짜로 잘 됩니다, 이거. 완전 다 나왔어. 아.
짐 잘 챙겨서 여행 갔다가 우리는 다음에 여행 영상으로 봐요. 안녕.